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바람직한 교수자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평생교육 현장에서 실제로 이 어떤 그 강의를 하실 때 그 강의하시는 분들이 어떤 특징들을 갖고 있어야, 어떤 부분들을 갖춰야만이 이 강의하시는데 굉장히 문제가 없이 잘 학습자들이 거기에 동의할 수 있는지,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가 전문 지식입니다. 그죠? 학습자들이 원하는 그런 학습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충분한 전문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강의 내용에 대해서 충분한 지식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, 또 그 강의 내용을 활용한 어떤 사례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뭐 갖추고 있어야 되고요. 또 그래서 어떤 지식이 없으면 어떤 강의에 대한 깊이가 이제 없게 되고, 또 그런 그 강의한 내용을 잘 적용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사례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많지 않으면 어떻습니까? 강의에 어떤 그 박력이 없다고 지금 여기 되어 있습니다만은 굉장히 어떻습니까? 이 강의하시는 분들이 학습자들이 설득할 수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부족하게 되겠죠. 그죠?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그 가르치는 기술입니다. 그죠? 가르치는 기술인데 이건 뭐냐면 많이 아는 것하고, 그죠? 많이 아는 것하고 가르치는 것하고는 조금 다릅니다. 그죠? 많이 아는 분들이 반드시 잘 가르치느냐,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. 그죠? 해서 우리가 그 일반적으로 우리 그 사회에서 굉장히 명강사로 이름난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런 명강사로 이름난 그런 분들은 뭐 많이 아는 것도 물론 있겠지만은 그걸 어떻게 잘 전달하느냐, 그죠? 이 전달하는 그 방법들이 굉장히 어떻습니까? 자기 것이 좀 탁월한 분들입니다. 그죠? 해서 교수자는 그 이야기할 내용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전달하는 기술적인 능력도 어떻습니까? 갖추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모든 그 교수자들은 본인만이 특화된, 남들이 하니까 뭐 따라한다 이런 게 보다가는 본인만이 특화된 그런 어떤 그 강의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을 끊임없이 개발해서, 그죠? 끊임없이 개발해야 되고, 또 이제 그런 걸 통해서 그 본인이 알고 있는 어떤 지식을 잘 전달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그죠?
세 번째가 이제 어떤 변화의 적응인데, 이 강의를 하다 보면은 예측하지 못한 여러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래서 그런 이제 교수자는 돌발적인 사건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대처할 수 있는 이런 그 임기응변의 대처 능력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제 가끔 이렇게 강의를 현장에서 하다 보면 어떤 학습자들은 처음부터 굉장히 관심이 없어 할 수도 있고, 또 이 강의를 들으면서 전혀 강의와 관련 없는, 그죠? 강의와 이 주제와 관련 없는 그런 질문들을 이제 계속해서 할 때도 있습니다. 그죠? 이제 그런 이제 상황들을 잘 이렇게 무마시켜 가면서 잘 거기에 적응하면서 대응하면서 나가야지, 그런 부분들을 잘 대응하지 못하면 굉장히 어떻습니까? 이 강의하시고 어떤 자기의 그 어떠한 내용을 전달하는데 굉장히 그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. 그죠? 그 다음 네 번째가 이제 교수자 열정인데, 굉장히 어떻습니까? 이 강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열정적으로 이 강의를 하셔야 또 그거를 이제 듣는 그 학습자들도 어떻습니까? 굉장히 열정적으로 거기에 반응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교수자는 어떻습니까? 그날 뭐 자기 기분이 어떻든지 간에, 혹은 뭐 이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 가지 어려운 뭐 상황이 있었다 하더라도 일단 강의를 시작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강의에 몰입해서 굉장히 어떻습니까? 열정적으로, 굉장히 열정적으로 강의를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뭐 좋은 인간관계도 뭐 굉장히 필요하죠. 그죠? 교수자는 학습자와의 거리가 어떻습니까? 거리가 뭐 굉장히 이제 좀 떨어져 있죠. 그죠? 좀 멀다고 봐야 되겠죠. 그죠? 어떤 그런 프로그램에서라도 학습자들이 교수자와의 그